아, 방도 여러 가지로 꾸며봤고 도저히 꾸밀 방이 없는데 아, 어떡하지? 아, 뽑기도 많이 하고. 누구세요?
음, 지금부터 날 소개할게. 내 이름은 캐리 해피하우스의 엔젤이야.
엔젤이요? 오, 잠깐만요. <laughs> 어, 뭐 하시는 분이죠?
나는 캐리 해피하우스에 있는 모든 친구들에게 사랑을 전하는 친구지.
응. 사랑 전하러 가세요. 저는 방을 꾸며야 돼가지고.
<laughs> 지금 잠깐만.
네. 어.
이게 뭐야?
아니, 지금 제가 방을 꾸미려고 하는데 방을 많이 꾸며봤거든요.
응, 응. 어머.
그래서 막 색다른 거 없을까, 신기한 거 없을까 지금 고민하고 있었어요.
응, 봤지, 봤지. 응. 응. 못 꾸미는 게 아니라?
어, 그러면은 엘리 엔젤님의 방은 얼마나 이쁘길래 저한테 이렇게 하시는지 들어가 볼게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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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들어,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아니, 아니. <laughs>
팔은 두 개죠. <laughs> 뭐야? 정리가 된 방이에요? 발 디딜 틈이 없어. 여기 무슨 디저트 카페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이게 뭐야?
그게 엘리 방의 컨셉이에요.
아니, 진짜 엘리가 너무 지금 복잡해 보여.
응. 다닐 곳이 없어.
어, 다닐 곳이 없어.
<laughs>
이러는데 무슨 방을 추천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의 방을 보여주세요.
아, 그럼 엘리 방 이제 소개 끝?
어, 끝이에요.
아, 끝.
<laughs> 친구들, 엘리의 방이 더 궁금하다면 지금 엘리 방으로 접속해보세요.
알겠어. <laughs> 자, 음. 음.
음?
좋아요.
끝.
그러면 엘리 엔젤이 너무 예쁜 방을 내가 추천해줄게.
어.
여기 엘린 공주.
어, 엘리 공주 방.
응. 엘린 공주님의 방에 방문하시겠습니까? 그럼요. 똑똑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들어가 볼까요? <gasps> 너무 예쁘다.
우와!
어머, 지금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똑같이 이 방도 동물원도 있고 막 아쿠아랜드도 있고 하는데 방이 넓다 보니까 와, 진짜 이쁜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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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음.
와, 엘리 이거 못 봤는데? 이거 꼬마 캐빈이 음악, 첼로랑 음악 하는 것 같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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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뭐지?
너무 귀엽다. 꼬마, 아, 꼬마 캐빈 아니었어?
꼬마 동물이었어요?
<laughs>
<laughs> 와, 이거 갖고 싶다. 이거 캐빈한테 없는데?
어, 이거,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엘린 공주님 진짜 방 이뻐요.
음악계도 있고. 응. 맞아. 이 방은 어떠십니까?
와, 너무 이쁜데 캐빈한테 이 아이템 없어요. 그래서 꾸미질 못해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어, 어, 방이 너무 이쁘긴 하지만 다음 방도 보여주세요.
그럼 이거 못 꾸민다. 그래서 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우리 청순한 소녀.
음. 어?
어떻게 해야 되죠?
똑똑.
자, 뚝뚝 들어갑니다. <laughs> 음. 자, 우리 청수 <laughs> 이, 우와!
우와! 와!
잠깐만!
<laughs> 와!
아니, 어쩜 이렇게 방들이 다 이렇게 넓고 예뻐?
오, 이 청소년 소녀 딱 보이는 게 있어요.
응. 어떤 거요, 어떤 거?
이 파티션들. 쭉 나열되어 있는 파티션들 있잖아요. 너무 이쁜 거.
그게 예뻐요?
어, 어?
아, 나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진짜 아이디어 생겼어!
왜?
엔젤, 엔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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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미로 찾기 방을 만드는 거야. 그거 괜찮지? 이렇게, 이렇게.
그런 거 안 해봤. 어, 괜찮은데?
이거 진짜, 이거 아이디어야!
파티션 많아요, 캐빈.
진짜?
어, 진짜.
<laughs> 나, 나 엔젤이야.
어.
<laughs> 나, 나 엔젤.
<laughs>
그렇지. <laughs>
이렇게 반응해주면 안 되는데. 괜찮은 건 괜찮은 거니까.
오케이.
어, 여기 청소년 소녀 방도 너무 이뻐요.
응. 아, 약간 이제 캐빈, 꼬마 캐빈 방을 꾸민 친구 방을 한번 가보고 싶어.
음, 그러니까요. 어, 소아서준?
꼬마 캐빈이니까?
아, 가볼게요.
자.
꼬마 캐빈이 많이 없더라고요.
<laughs>
<laughs> 어, 방문할 수 있습니까?
똑똑!
똑똑.
아, 이렇게도 방법이 있네.
우와. 친구들 여기 키즈 카페인 것 같은데 봐봐요.
음.
여기 네 개가 쭈루루 미끄럼틀이 있으니까 어.
항상 엘리도 이 아이템들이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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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나 이거 나왔는 건데, 어, 나 이거 나온 건데, 어, 나 이거 나온 건데.
어. 어. 다양한 거 나오면 좋으니까. <laughs> 엔젤리, 엔젤리.
<laughs> 어, 어, 아, 나, 나 오늘 나 엘리 아니고, 어, 나 엘리 엔젤이잖아.
잠, 어, 엔젤이잖아, 엔젤, 엔젤. 이쁘게, 이쁘게. 어, 예, 예, 이쁘게. 어, 어, 네네.
이 친구, 서아 서준 친구 방을 들어가 보니까 이거가 인테리어네, 인테리어.
어, 똑같은 게 반복돼도 이쁘다. 음, 이뻐요, 이뻐요.
응, 이쁜데.
이쁜데, 이쁜데, 캐빈은 이 미끄럼틀이 없어요.
응? 자, 이제 우리 한 두 명의 친구 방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음. 다음 방은 꼬마 캐빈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응. 왜?
캐빈이 꼬마 캐빈 그 캐릭터를 쓰잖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그 뽑기가 똑같거든요. 이번엔 여기 방. 음.
이번에는 우리 아정이 사랑해.
음.
아정이 사랑해 친구 방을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아정이 사랑해님. 똑똑.
똑똑.
<laughs>
분명히 아까 <laughs> 잠깐만 엘리 방도 도서관 있었고 디저트 방 있었는데 넓으니까 너무 좋잖아.
응. 응.
너무 예쁘잖아요.
아.
촬영 친구 이렇게 비교해 주세요.
요즘 도서관과 디저트 카페가 같이 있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그래서 나랑 생각이 똑같잖아? 그래서 아이디어가 <laughs> 좋은 거야.
근데 훨씬 더 방이 이쁘다는 사실.
그럼 음, 음, 포인트가 뭔 것 같아요?
여기서는 포인트가 테이블이 여섯 개라는 거.
탁자 여섯 개가 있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다고. <laughs> 자.
네네. 어, 잠깐만.
음.
딱 보이는 게 있었어요.
누구, 누구, 누구.
여기 윤재 맘 친구.
음. 우리 윤재 친구가 남자 친구니까 꼬마 캐빈 있겠다.
왠지 어, 그러니까 왠지 승산이 있어요. 음.
오케이. 자, 윤재, 윤재맘 친구 방 안으로 똑똑. 자, 우리 여기 있을 똑똑. 자, 갑시다. <laughs>
<laughs> 어, 이거.
어, 엔젤이 오니까 완전 막 여기 완전 막 행복, 행복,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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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친구.
이 날개가 계속 얼굴을 치거든요.
<laughs> 어.
조심 좀 해주세요.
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꼬마 캐빈!
<laughs> 아파. 꼬마 캐빈 방이 나왔어요. 와, 여기는 근데 뭔가 부잣집 아들, 아드님 방 같아요. 굉장히 넓고. 어, 잠깐만.
음.
헉, 이거 뭐야, 에어컨?
<laughs>
맞아, 더우니까 얘 에어컨이 필요하거든요.
음, 요즘 더우니까.
얘 에어컨.
여기 부분이 조금 허전하긴 한데 깔끔한데 꼬마 캐빈이 뛰어놀기 좋을 방이다.
어. 근데 깔끔하잖아요, 뭔가. 어. 맞아, 맞아.
이건 진짜 딱이다.
아, 딱이다, 딱이다. 그러면 캐빈 이렇게 할까요? 반쪽에는 미로를 만들어요.
어. 어, 미로찾기.
파티션으로. 어, 미로 찾기 하고 반쪽에는 비워놓는 거야.
어, 어, 음. <laughs> 아, 미로찾기 힘들었으니까 이제 쉬는 공간.
<laughs> 아, 그치, 그치, 그치. 옆에 나오면.
아, 그거 좋은, 어, 좋은 생각이다.
엔젤님 어때요? 여기 쉬는 공간 이렇게. 어, 좋은 생각이죠.
그거 좋은 생각이다. 응, 응.
그럼 빨리 바꿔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음.
에어컨 배치하고. 우와! 저장하기 누르면은 끝! 엔젤리 다 꾸면. 어? 어? 어디 갔지? 뭐야, 사라졌어. 이쁘게 꾸몄는데 엘리 엔젤리 어디 갔어요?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와우! 드디어 우리 케빈이 고민 해결을 했군. 오늘 엘리를 도와준 두 명의 친구, 청순한 소녀 그리고 윤재마, 이 두 친구에게 보석 오백 개씩 엘리가 쏩니다. 그럼 캐리 해피하우스 엔젤 엘리는 다음에 우리 친구들 만나러 또 올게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